원장님은 임상 경험이 풍부하십니까?
저는 많이 <laughs> 제 생각에는 한 스무 명도 안 될 듯 할 거예요.
에스엔유 서울병원.
양방향 척추 내시경으로 유합술도 할 수 있나요?
당연히 결론부터 말씀드리면은 이제 더 완벽한 결과를 낼 수 있는 수술 방법이라고 할 수 있고요. 근데 당연히 디스크를 제거하는 거는 그냥 디스크를 제거하는 걸로 끝나게 되는데, 유합술을 한다고 하는 거는 이제 하나를 새로 만든다고 생각을 하시면 되거든요. 그런 거는 이제 다 제거를 하고 꼼꼼하게 공간을 만들어내고 그에 맞는 디자인이 된 기구를 넣고 고정을 하는 거기 때문에 습득을 하는데 오랜 시간이 걸리고, 또 이제 이에 따라서 백 개 정도 이하를 할 때는 그냥 절개하는 수술에 비해서 안 좋은 결과를 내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. 그래서 만약에 이제 내가 많은 의사들을 만나봤을 때 유합술이 필요하다는 생각이 들었고 수술을 내시경을 하고 싶다고 하면은 지인분이 받으셨다든지 아니면 이분이 그 분야에서 이제 삼, 사 년 이상 백 개 이상의 경험이 있다고 하면은 그분은 아마도 이제 믿을 수가 있게 내시경 유합술을 잘 하실 수 있는 부분이니까 그렇게 진행을 하셔야 되고요. 한 부위, 두 부위, 세 부위까지도 이제 내시경 유합술로도 빠른 시간 내에 할 수 있기 때문에 크게 걱정은 안 하셔도 됩니다.